La niña de todo de negro y gorra rosa. Tú no, hija, debe tener dos ojos.
네, 저는 차풀테펙 공원인데요. 뭐 이것저것 행사도 하고 이 가족 나들이 많이 와 있네요. 뭐 커플들끼리 뭐 데이트도 하고. 지금 이 차풀테펙에 있는 저수지를 지나서 저는 국립인류학 박물관으로 가고 있어요. 이제 요 직진을 하게 되면은 박물관이 나오는데, 여기는 여기를 보려고 일부러 멕시코 시티에 방문할 정도로 라틴 아메리카 전체에서 가장 규모가 큰 박물관이라고 합니다. 이 최고의 인류학 박물관인 거죠. 60만 점이 달한 유물이 총 23개 실에 이 전시실에 마련되어 있는데요. 뭐 너무 방대해서 오늘 안에 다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지금 오후 한 3시 40분 정도 됐는데 가서 최대한 많이 보고 오겠습니다. 누군가 말에 의하면 거기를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멕시코를 잘 알 수 있다 하더라고요. 그냥 방문하는 것만으로도. 그만큼 꼭 멕시코 시티에선 방문해야 되는 또 필수 코스라 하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지금 이 차풀테펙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인류학 박물관으로 갑니다. 네, 여기서도 90페소를 주고 입장을 했어요. 입구를 들어오니 막 뛰어 들어가고 싶게 만드는, 네, 그러한 <laughs> 조형물이 있네요. 아, 시원합니다. 가까이 갈수록. 날씨가 오늘 또 좀 덥고 이래가지고. 여기는 느낌이 어제 봤던 테오티와칸 피라미드 맞네요. 그 태양의 피라미드와 여기도 뭔가 안동의 선비촌 가면 볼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뭐 느낌적으로 봤을 때.
멕시코 원주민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, 어떤 형태로 살았는지 둘러볼 수 있네요. 이건 뭐지? 이건 뭐 인테리어인가? 아주 색다른 인테리어고. 여기 이제 멕시코 지도인데요. 이쪽 밑쪽에 오악사카, 칸쿤 이쪽 일대에 사람이 많이 살았네요. 어떤 지역마다 어떤 형태로 살았는지 그려놓은 것 같은데, 이건 뭐고? 인신공양하는 건가? 여기는 낚시하는 거 보니까는 수산업이 발달했을 거고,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니까 한눈에 보기 쉽네요. 어느 지역에 어떤 형식으로 이제 성장했는지. 저기는 아예 사막이라 사람이 없었고, 옷 입은 형태만 봐도 조금씩 다 다르네요. 사실 이렇게 둘러보고는 있지만 저는 박물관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은 경북문화관광공사 때도 글을 제가 거기 쓸 때도 그랬고, 경남관광재단에서 홍보 책자를 써줄 때도 그랬고, 잡지사에 글을 쓸 때도 그렇고, 국내 여행을 하면서 사실은 너무 많은 박물관들을 <laughs> 다녔습니다. 그래서 사실 박물관 이렇게 들어와서 보는 것보다는 뭔가 그냥 차라리 걷고 풍경을 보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, 그래도 여기는 꽤나 흥미롭네요. 여기 많이 넓네요. 사람을 지치게 하네. 저거는 뭔가 우리나라 느낌하고 비슷한데, 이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파란색이 섞여서 그런가? <laughs> 여기는 멕시코에서 13세기, 12세기, 13세기 무렵에 번성했었던 문명의 흔적을 볼 수 있는데요. 야, 이런 거 돌 보면은 참, 이 위에가 가는 이 문명이, 아, 그래, 옛날에 그래, 멕시코가 그 호수 위에 지어진 도시라고 들었었는데, 제 기억이 맞다면 저 그림을 보아하니 멕시코 시티가 호수 위에 지어진, 건설된 그런 도시라고 제가 기억하는데, 그때의 문명을 지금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. 임마 이거는 사등시네 완전. 임마는 코잔디 날라가 보고 손 잘리 보고. 와씨, 손가락 다 몇 번 났네. 여기는 피라미드 이렇게 다 표기돼 있는데, 오악사카도 엄청 피라미드가 많네. 이유 주변에 많네요. 하긴 아까 지도 봤을 때 이쪽에 사람 많았으니까. 이 멕시코에만 피라미드가 150개 있어요. 제가 봤었던 그 테오티우나칸 그것도 그중 일부였던 거고, 이게 이제 피라미드 안에서 나온 뭐 유적물들을 여기 놔뒀나? 앞에 저거 피라미드 해놓고 뭔가, 야, 이 조선인데. 이 조선 아닙니까? 조선. 한양 그 외곽에 <laughs> 조선을 담아놨네. 야, 쟤는 조금 크고 무섭게 생긴 쥐같이 생겼네. 퓨마겠죠? 귀가 동그랗고 이 정도로 험악하게 생긴 거니까. 고고학자들이 오면은 진짜 하루 종일 있어도 모자라다고 생각하겠다. 와, 대두다, 대두. 대두입니다. 이것도 대구박하고. 이거는 다이다이 깨기 일보 직전인 거를 다룬 건가? 이 철권의 요시미츠 닮았는데.
여기는 옛날 오스트랄로피테쿠스와 호모사피엔스 뭐 이런 아주 옛 그 인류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곳이네요. 들개들이 코끼리를 잡은 인류를 공격하려고 하고 방어한다는 모습. 이 누구 닮았는데? 광민은 아니고. 해골이 나왔는데 조개 저거는 장식품인가? 인간은 역시 과거의 어떤 이런 사실만 보더라도 개인주의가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고 공동체로 힘을 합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고? 아, 상하네. 아, 맘모스 상한 것 같은데 이거? 맞네. 아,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봐라. 그래도 무사히 진짜 완전히 낑기기 직전에 내려 다행입니다. 아무튼 여기 몇 번 지나가면서 봤는데 항상 사람이 줄 서 있고 밤에도 한 10시에도 이렇게 운영하시더라고요, 저 할머니가. 그래서 지금도 여기 다 옆에 이렇게 다 노상으로 먹고 있어서 아, 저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해서 오늘 이제 왔습니다. 뭐 너무 멀리 이렇게 또 밥 먹으러 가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요 근처에 또 이렇게 항상 사람이 붐비는 곳이 있는데 한 번은 꼭 와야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. 아, 살사.
What is number? Number. Name. Number.
The name is quesadilla.
카살리아.
Quesadilla.
케살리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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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살리아.
Para comer aquí, para llevar.
어,
Picoso.
어?
Picoso. Con salsa.
아, 살사.
¿Sí?
What is number? Number. Name. Number.
The name is quesadilla.
카살리아.
Quesadilla.
케살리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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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사디아를 한번 먹어볼게요. 손은 안 씻어서 사실 더럽긴 더러운데 그냥 이렇게 잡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. 지나가는 길에 간식으로 한 개씩 사 먹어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. 카사디아를 다 먹고 이제 숙소로 가보도록 할게요.